우리 남선교회에서 특송을 이렇게 하니까 산이라도 옮길 것 같네요. 예. 매번 이렇게 당번 돌아올 때마다 늘 자리를 지켜주시지만 오늘은 유독 더 이 든든함이 어떻게 말할 수가 없겠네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같은 마음을 주시고 또 쓰임받는 즐거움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은 알 수 없지만은 근원적인 우리가 예수 믿고 영적으로 출생하고 성장해가는 이 존재론적인 즐거움과 감사가 한 가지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일꾼으로 쓰임받는 즐거움이 있는 거지요. 하나님이 불러주지 아니하면은 우리가 일할 수 없잖아요. 우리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 교회적으로도 하나님은 이미 앞을 내다보시고 일을 준비해 가실 텐데 누구를 일꾼으로 부르실 거냐 할 때 우리가 쓰임받는 하나님의 선택이 되어서 그 시기에 그 모습으로 쓰임받는 즐거움을 맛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성경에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이 나오는데 이 아비멜렉은 사람 이름이 아니에요. 그 직함 이름이죠. 출애굽기에서 애굽의 바로라고 할 때 바로가 사람 이름이 아니에요. 우리로 말하면 대통령 그런 말이죠. 이 그랄 지역의 왕을 아비멜렉이다 이렇게 호칭을 한 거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후에 천하 만민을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들이기 위한 첫 출발, 마중물로 부으시려고 아브라함을 세워주셨지요. 아브라함은 자연인으로 살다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후에는 자연인이 아니에요. 한 인간은 인간이지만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인생이 되고 나서는 하나님과 언약 관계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되고 하나님의 일이 아브라함의 일이 되는 거잖아요. 예, 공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공감. 예수를 믿고 나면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셔드리고 나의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셨다. 그래서 내 속에 주님이 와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한 몸 공동체가 성경이 말하는 거죠. 그것이 교회이고 개인적으로도 우리에게 주님께 접붙임 바 되었고 우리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 아래 죄값을 짊어져야 될 사람들인데 그 멍에를 벗겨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아들이다, 내 자녀다라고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큰 대가족에 편입됐단 말이죠. 이 관계성을 생각할 때에 관계성의 구체적인 표지가 뭐냐? 아버지와 아들의 비유를 많이 하잖아요. 그 아들됨의 특징이 뭐겠어요? 아버지와 아들은 그 가족에서 아버지를 잘 이해하는 사람이 아들인 거예요. 그냥 육신적으로 물리적으로 호적상에 내가 그 집의 아들이다. 그러니 아버지가 나한테 상속해 주시겠지. 뭐 상속해 주고 돈 주고 땅을 줄지도 모르지요. 그러나 그 사는 동안에 아들은 아버지를 육신으로 낳았을 뿐만 아니라 아들이 아버지를 닮아갈 수 있도록 최선의 교육을 하는 것이죠. 또 아들은 아버지를 이해하고 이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받아서 가정을 이루고 가게를 세우고 하는 그런 아버지의 마음을 잘 알아서 또 다른 한 사람으로서 그 가정의 책임성 있게 움직여야 되잖아요. 아들을 만나보면은 그 아들에게서 뭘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가정의 가훈을 알 수 있어야 되죠. 요즘에는 뭐 가훈이라고 뭐 붙여놓지 않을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아이를 키울 때에 밥만 먹여서 키울 수는 없는 거예요. 밥 먹고 등록금 주고 용돈 주고 이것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아니지 않아요. 판에 찍어낸 것처럼 이 집 아들이나 저 집 아들이나 교복만 입혀놓으니까 똑같다 이럴 수는 없는 거예요. 심지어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라 할지라도 입양을 했어도 내 집에 들어온 이상 내 집에서 같이 밥 먹고 내 이야기를 듣고 또 사랑하고 아껴주고 하는 가운데 원출생은 딴 데서 했다 할지라도 우리 집에 와서 양자로 와서 사는 동안에는 내 가족이 되는 거죠. 얼굴은 내 가족이 아닐지도 몰라요. 내가 낳은 애가 아니기 때문에 얼굴은 내 얼굴하고 다를지 모르지만은 그 모든 됨됨이와 인격과 말하는 것과 가치와 지향하는 바들이 나를 닮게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것이 거기에 내가 아들됨이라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글자로 쓰여있든 안 쓰여있든 간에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저를 보게 되고 제가 간간히 집에 이야기를 하게 될 때에 저의 부모님을 만나보지 않았지만은 어떤 분이라는 것을 가끔 이제 그림을 그릴 수 있겠죠.
예. 한편으로는 술만 잡수는 아버지였지만 그러나 그게 다는 아니고 또 무척이나 땀 흘리시고 애쓰시고, 지금 만나보면 이제 관절이 다 뒤틀려가지고 여러분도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시골이니까 아버지하고 같이 목욕할 일이 있겠어요? 목욕탕 가는 일도 없고. 그러다가 결혼하고 처음으로 아버지를 모시고 온천에 간 거죠. 김천 옆에 거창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가조라는 동네가 있는데 거기에 그 온천이 좋은 곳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집에서 한 1시간 하면 가니까 아버지 제가 오늘은 목욕탕에 좀 모시고 가겠습니다 하니까 안 갈 줄 알았는데 가신다는 거예요. 아버지 앉아 있는데 나는 눕지도 못했거든. 어찌 아버지 옆에서 누울 수가 있어? 아버지는 눕지 말라고 말은 안 했지만 아버지 옆에서 내가 눕는다? 아버지 피곤한데 베개 좀 베고 눕겠습니다. 이 말 자체가 그 두려움 때문에 그 말 자체가 나오지 않는 그런 집에 자라났는데 아버지 목욕탕 한번 갑시다. 이 말 자체도 너무나 어려운 말이었죠. 목욕탕 가서 아버지 등을 밀어주는데 <laughs> 정말 눈물이 쏟아지더군요. 이 등으로 지게를 지고 날 키웠구나. 이런 거. 경운기가 있습니까? 뭐 기계가 있습니까? 오직 지게 하나만 지고서 우리 다 공부시키고, 물론 어머니는 기도하고 또 뭐 고사리 꺾고 다 이랬지만 그래도 몇만 원 되는 큰 돈 벌어오는 것은 고사리 꺾은 큰 돈보다도 아버지가 소 몰고 가서 하루 일하고 벌어오는 돈이 큰 돈이니까 그 돈으로 우리가 학교 다니고 다 했는데 아버지 등이 그렇게 점점 약해지는 것을 보고 아버지 등을 밀어주다가 정말 눈물이 났어요. 그러면서 나이 34세 결혼했는데 나이 34 먹고 나서 아버지도 한 사람이군요. 아버지도 한 남자군요. 아버지도 꿈이 있었고 아버지도 이루고 싶은 바가 있었군요. 아버지도 좌절된 꿈이 있었을 것이고 아버지도 한 사람으로서 불만족이 있고 그런 것이 있었을 거다. 아버지는 왜 이래요? 술만 잡수고 고함만 지르고 일도 안 하고 맨 부정적인 모습만 꽈득 차 있다가 아버지 등을 밀어주면서 아버지의 몸을 만지면서 한 인간으로서 아버지를 받아들이게 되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새롭게 보이더군요. 불쌍하게 <laughs> 보이더군요. 아버지가. 무섭기만 한 아버지가 불쌍하게 보이더군요. 그래도 아버지의 발을 주물러 주거나 손가락을 유심히 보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밥 먹다가 아버지 손을 보니까 손가락이 다 뒤틀려 가지고 이게 사람의 손이라고 할 수가 없는, 그렇죠. 누구 집의 아들이라고 할 때 단순히 밥 먹고 옷 입고 학교 다니고 이것이 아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가치관을 이어받고 마음의 중심과 생각이 이어받고 닮아가야지 가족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우리 중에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냐 스스로 질문을 해볼 수가 있어요. 누가 옆에서 이야기하면 내가 교회 다닌 연수가 얼마인데 나보고 새신자한테나 물을 걸 나한테 묻느냐, 마음이 불편할 수 있지만 자기가 자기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나 예수 믿는 사람 맞냐? 나 천당 가는 사람 맞냐? 천당 갑니다라고 확신해가지고 천당 가는 게 아니고, 예수 구원이라고 자꾸 말한다고 천당 가는 게 아니고, 영적으로 정말 태어난 사람은 예수님의 관심사가 내 관심사가 되면 그 사람은 천당 가는 사람인 거예요. 가족이니까. 하나님의 가족이 그렇게 표시가 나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공감하시고 우리의 아픔에 전에는 자연인으로 살았으나 예수 믿고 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로는 우리의 모든 일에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관심사가 내 관심사가 되는 것을 자기가 확인하고 있거든 나 하나님의 자녀 맞다 그러시면 되는 거예요. 자연인으로 살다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제 변화되어 가는 것이 아브라함의 모습이잖아요. 언약 관계 속에 들어 있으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맺었으니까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약속을 이루어 가셔야 되니까 이 주도권을 하나님께서 쥐고 계신 거예요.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애를 낳아가지고 그 애가 번성하고 육신의 아이뿐만 아니라 이삭이 그냥 이삭이구나 이것이 아니라 뭘 말하는 거예요? 신약으로 보면 이 이삭이 예수님을 말하는 거잖아요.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이 어마무시하게 확장되어 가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세상 만민을 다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이 구약의 맥락에서 사라가 다른 사람을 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사라가 다른 집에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오늘 성경에도 보니까 지금 신앙생활을 한 지가 25년이 지났어요. 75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지금 이삭을 낳기 이전이니까 아브라함의 나이는 99살, 10살 차이 나니까 사라의 나이는 89이란 말이에요. 신앙생활 연수가 24년이 지나갔는데도 그동안에 하나님의 언약과 기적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랄 땅에 오니까 이 땅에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또 날 죽일지 모른다. 지난번에 데자뷔가 되는 것처럼 24년 전에 애굽에 내려갔을 때에 애굽의 바로가 부인을 데려가는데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데려가도록 속수무책으로 놔뒀잖아요. 언약의 자손을 낳아야 되는데 바로가 어마무시한 권력으로 데려가니까 안 된다고 말하면 하지도 못하고 부인을 그냥 대문 밖에서 말리지도 못하고 그냥 데려가는 대로 놔두고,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로에게 나타나가지고 야단을 치면서 잘못 사람 데려왔다고 내보내라고 하니까 바로가 깜짝 놀라가지고 이게 무슨 일이냐. 하나님이 그렇게 간섭하지나요. 우리의 연약함대로 놔둘 것 같으면은 우리는 벌써 정말 어디가 있을지도 모르죠. 처음부터 믿음 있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 없고 세상에 속한 사람이고 자연인으로 살고 한 인생 살다가 흙으로 돌아가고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다 쓸려 내려갈 사람인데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영원한 섭리 가운데 선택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후에는 이 사람이 어떤 믿음 없는 일을 하더라도 계속 하나님이 간섭하여 가지고 마지막에는 결국은 성취하도록 하시는 열심을 오늘 성경에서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통치하지 않는 곳이 아무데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성경에는 이번에도 아브라함은 또 약하디 약한 모습으로 사라를 빼앗기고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꿈에 나타나가지고 네가 사람 잘못 데려왔다. 사람 잘못 건드렸다. 그냥 아브라함 한 사람이 여기 나그네로 와 있는 것 같지만 그 뒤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뒤에서 있다라는 것을 너가 못 보고 한 일이다 하면서 아브라함을 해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해롭게 하는 것이 되어버렸으니까 그 사실을 아비멜렉이 꿈에 듣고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러니 아비멜렉이 어떻게 오늘 성경에 아브라함을 불러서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는데 내가 하나님의 벌을 받도록 나를 만들었냐, 이렇게 하면서 양과 소와 종들을 아브라함에게 막 보내주는 거예요. 그 24년 전에 애굽에서 똑같은 일이 있을 때에 바로가 깜짝 놀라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면 이 내 죄를 용서받겠느냐, 알지 못하고 부지중에 한 일이지만 하나님이 간섭하니까 너무 놀라가지고 어떻게 하면 내가 용서를 받겠냐 하면서 거기 또 이제 양과 소와 이런 것들을 막 보내주면서 아마도 그때 하갈도 딸려 보내는 것 같단 말이죠. 여기도 아비멜렉도 마찬가지로 양과 소와 종들을 막 보내면서 뿐만 아니라 사라에게는 은 1,000개를 또 주면서 어떻게 해야 내 죄가 속죄함을 받겠느냐, 하나님의 심판의 먹구름이 들어오는데 어떻게 하면 이것이 떠나가겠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랬어요. 하나님, 이 사람이 사실 누가 잘못했는데, 아브라함 자기가 잘못했는데 하나님이 아비멜렉의 집안을 심판하니까 아브라함이 중보자가 돼가지고 하나님, 저 아비멜렉 집안에 예비하신 심판을 거두어 주시라고 중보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은 거잖아요. 아브라함이 참 이 대목에서는 아비멜렉보다 더 못한 것 같아요. 우리도 이 세상에 살면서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못해 보일 때도 있고, 우리도 내 자식 내가 낳아서 키우지만 남의 자식이 더 훌륭해 보이고 남의 자식이 저 자식이 내 자식이 되었으면 좋겠다. 저 집 아들이 우리 집 아들 안 왔네. <laughs> 저 집 아들이 우리 집 아들 됐으면 좋겠다. 저 집 딸이 내 딸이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또 없을 때가 뭐 있겠어요? 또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는. 하지만은 아무리 남의 집의 자식이 훌륭하다 그래도 내 자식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내 자식이 부족하고 못났더라도 그래도 내 자식이 더 좋은 거예요. 한편으로 보면은 아비멜렉보다도 더 형편없이 못해 보이지만은 하나님은 이 선택한 아브라함을 통해서 용서를 선포해 가시는 거죠. 우리들도 이러한 내용들을 읽으면서 점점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을 더 많이 배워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아비멜렉은 말로만 하지 않았어요. 전혀 불신자고 이방인인데도 내가 잘못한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 나 잘못했어 미안해, 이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대로 그 사람의 용서를 얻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대로 정성을 들여가지고 자기의 잘못을 표현하는 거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간혹 좀 빠지기 쉬운 오류가 말만 능숙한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뭔가 잘못하고 내가 상처를 입히거나 몰랐으면 몰라도 그걸 알게 된 이상은 아이고 내가 그랬구나 하면서, 뭐 우리는 술은 안 먹지만은, 우리는 술은 안 먹지만 안 믿는 사람들은 아이고 내가 술 한 잔 살게, 그게 꼭 뭐 술을 같이 먹자 이 말보다는 나의 용서에 내가 잘못했다는 그 화해 제스처를 그렇게 표현하는 것 아니겠어요? 뭐 그래 잘못했다 왜 이렇게 무리하게 말하지도 않고 내 속으로 뭐 그러면 되지 내가 굳이 내 입으로 뭐 말해가지고 자존심 구겨야 되나? 이래 하지 않고 아비멜렉은 내가 잘못했다, 양과 소도 막 보내면서 은도 1000개 보내면서 이만하면 되겠냐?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말만 번지르하게 해서는 안 되겠어요. 세상 사람을 상대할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안에서도 서로 간에 사람이 살다 보면 여러 일이 있을 수 있는데 좀 아비멜렉처럼 뭔가 잘못한 게 있으면은 아 미안하다, 잘못했다 그렇게 하고 밥도 사고 또 이렇게 하면서 몸과 마음으로 화해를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돼야 되겠어요. 저는 이 말씀을 대하면서 그런 거죠. 얼마 전에도 어떤 분이 오셨어요. 내가 이분 앞에 엎드려야 되나 싶을 정도예요. 저한테 크게 그렇게 잘못한 것도 없는데 저한테 와서 그 나이 많은 사람이 그렇게 용서를 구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걸 내가 앉아서 뭐 받을 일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흰머리가 성성한 분이 와서 저한테 왜 그러냐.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대하면서 그런 거죠. 이건 인간적인 마음이 아니라는 거죠. 불신자의 마음 속에서도 아비멜렉에 간섭하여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힘들게 하니까 이걸 토해내지 않고는 못 견디는 거예요. 내가 교회 갈 마음도 없고 예수 믿을 마음도 없지만은 하나님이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그걸 가서 토해내고 말을 해라라고 하나님께서 계속 강권하시니까 교회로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어요?
제가 뭐 용서하고 말고 말고 할 것도 없지만은, 아이고 어르신 왜 그러시냐고, 아이 나는 생각도 안 듣는다고. 그 소리를 들어야 본인이 풀려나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불신자들 마음속에도 간섭하셔서 정말 이렇게 말로 마음으로 실제적으로 잘못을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고 이렇게 해서 평화를 이루어가게 하시는데, 하물며 예수 믿는 우리가 말만 잘하고 말로만 퉁치고 말로만 다 해결하려고 하는, 이렇게 해서는 세상 사람들에게 감동을 못 준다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꼭 말로 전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됨됨이가 저들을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들이게 되는 것인데, 오늘 아비멜렉의 모습을 통해서 아브라함도 아마 아, 잘못은 내가 했는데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자기 잘못을 가지고 이렇게 오나, 아브라함도 아마 마음에 깨닫는 바가 많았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택한 백성이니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여겨주시고 아비멜렉 앞에서 아브라함이 용서의 중보 기도를 해야 내가 풀려나는구나, 그 자리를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거잖아요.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도 이제 이 동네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날이면 날마다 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으로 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시는 만큼이나 우리도 그 자리를 잘 지켜내고 세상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람의 그 모습을 드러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시고 언약 백성은 택한 이상 어떻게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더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고 세우시고 치료하시고 고쳐나가시고 결국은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부족한 우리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